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57편 8절 말씀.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Awake my soul. 자, awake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Awake 하게 되면 wake하고 비슷합니다. Wake도 눈이 떠지다, 일어나다, 잠에서 깨어나다, 깨닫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에 awake, 어가 붙어 있으면 마찬가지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awake, 깨어라, 콤마, my soul, 내 영혼아. Awake, 깨어라. Harp and lyre. Harp, 그 다음에 lyre 하게 되면 수금이죠. 네, 그리스의 현악기 가운데 수금인데요. 예, 거문고와 같은, 우리나라의 거문고와 비슷한 그런 거죠. 네. I will awaken the dawn. 자, awaken 하게 되면 awake에 또 en이 붙어서 to make awake가 되는 거죠. 깨우게 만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네, awake하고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Dawn 하게 되면 새벽, 동틀녘 이런 뜻이죠. 그래서 I will awaken the dawn 하게 되면 나는 새벽을 깨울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깨어라 한 단어, 내 영혼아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깨어라 한 단어, 하프와 수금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나는 새벽을 깨울 것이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